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절대 안 되는 4명. 이런 친구 때문에 노년 망친 사람 많습니다. 나이 들수록 친구도 가려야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친구들이 보입니다. 첫째, 내 감정을 공감 못하는 친구. 힘들다고 하면 그게 뭐가 힘들어? 아프다고 하면 나는 더 아파. 결국 자기 얘기로 끝냅니다. 이런 친구 만나면 더 외롭습니다. 둘째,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. 우리 아들이 말이야. 우리 손주가 또. 본인 얘기만 하고 내 얘기는 안 듣습니다. 만나고 나면 기분만 상합니다. 셋째, 비밀을 못 지키는 친구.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라는 말 절대 믿지 마세요. 나중엔 집안 망신만 톡톡히 당합니다. 넷째, 만날 때마다 돈 얘기하는 친구. 투자 제안, 보험 권유. 만날 때마다 지갑 열라고 합니다. 이런 친구는 친구가 아니라 세일즈맨입니다.